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이번에 그 두 번째 재난 현장 자원봉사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어, 이번에는 사회안전지수가 무엇인지 잠깐 소개해드리고, 어, 또 어떻게 보면은 재난이란 것 자체가 어디가 취약한가를 우리가 찾아내고 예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취약계층에 대한 이해, 뭐 취약한 다양한 요소, 요소보다는 그냥 취약계층이 어떤 어, 사람들이 더 취약할까, 이것을 좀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선은 사회안전지수에서 이천십팔 년도 조사 결과를 갖고 와봤는데요. 어, 생각보다 사람들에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여러 시민들을 조사해서 전국 조사입니다. 어, 안전하다라고 느끼는 거, 안전하지 않다, 이 두 가지로만 봤을 때 안전하지 않다라고 느끼는 인식이죠. 이건 인식입니다. 아, 그 시민들의 생각, 어, 거기가 더 높았다라는 것 같아요. 어, 실제는 그 요소를 보시면 가족, 교육, 보건, 안전, 환경 이 다섯 가지 부문을 가지고 우리는 안전하다, 또 안전에 대한 점검을 이야기를 합니다. 어, 우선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 정량 지표를 가지고 어떤 지표들이 어, 좀 살기 좋은 지역일까, 이 안전지수에 들어갈까를 한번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여기서 말하는 사회 안전이 여러분 지금 말하는 모든 재난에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연관성이 있는 것을 이야기를 드립니다. 어, 한번 이해를 먼저 드릴게요. 지표를 보기 전에 어, 실제로 코로나십구 재난, 이 감염 재난이 오기 전까지는 아마 그 재난 취약계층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지 않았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어, 다양한 분야에서 실제로 재난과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지만 어, 지금 저희가 하는 거는 재난 자원봉사이기 때문에 재난 자원봉사라는 걸 이야기할 때 기존에는 어, 어떤 재난이 바, 발생하면 그것을 복구하고 어, 실제로는 활동 자체가 멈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지금 어, 코로나십구의 감염 재난 자체가 앞서 말한 모든 재난의 특징, 어, 예측하기 어렵고 그리고 복잡하고 그리고 상호 관계가 있어서 모든 사람들의 그 생활에 영향을 다 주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감염이 만약에 감염된 당사자, 우리가 재난으로 본 피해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범위를 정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감염된 사람만이 문제가 아니라 그렇지 않더라도 어때요? 여기 나오는 지표처럼 어, 전 국민의 소득, 생활 수준, 복지, 그리고 취업과 관련되는 고용, 어, 실제로 경제가 돌아가는 거에 따라서 이런 요소들의 위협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사회안전지수를 여러분이 한번 인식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이 표를 보여드립니다. 어, 생활안전, 어, 지금도 경찰과 관련된 조직에서는 범죄 예방이란 단어로 많은 캠페인도 하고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치안, 그 지역에 얼마나 많은 범죄 수가 발생하는가, 그 자체가 안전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치안과 관련된 거, 그리고 소방, 어, 실제로 소방 자체는 뭐 그렇게 화재가 나는 그런 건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예방할 수 있는 안전센터가 얼마만큼 있는가 이런 항목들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항목들을 하나하나 한번 보신다면 실제로 재난이 발생하는 그 빈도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그것을 예방할 수 있는 인프라도 같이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보시면 재난이라는 것은 예방할 수 있는 취약점을 예방하는 것부터가 재난과 관련된 어, 여러분이 시민들이 할 수 있는 일로 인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교통안전 앞서서 말씀드렸죠. 그다음에 건강보건과 관련돼서는 의료적인 환경, 실제로 의료진 수, 의료시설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고 아마 시민들도 어, 실제로 이 감염 시기에 우리 계속 나오죠. 어, 확보할 수 있는 병상 수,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이 어디 있다, 뭐 이런 정보들이 이렇게 많이 노출되면서 아, 그만큼 의료 환경이 중요하구나, 생명과 직결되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기존 어, 기저질환이라는 건 뭐냐면 기존의 건강 상태인 거예요. 실제로 어, 건강한 그 신체를 계속 유지하는 것이 국민의 몫이라고도 볼 수 있죠. 어, 대신에 우리 국가는 상당히 건강검진과 국가적인 서비스가 어, 수준이 높은 국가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주요 질환들을 체크해내고 그것에 일정 부분 국가도 무료 서비스로 하면서 어느 정도 해결을 제공하고 있고 국민들 스스로도 각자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것을 뭐 의무, 거의 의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정기적으로 어, 체크해 주는 것, 그것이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의료 충족, 실제로 관내의 의료 이용률이 어느 정도인가, 뭐 취약 인구의 비율에 비해서 어떻게 접근성이 높은가, 이런 모든 이유가 인프라가 실제로 안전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저도 예전에 이 기사를 보고 많이 놀랐던 적이 있어요. 어, 실제로 그 임산 어, 산모들이 어, 인근의 병원을 빨리 가지 못해서 어떤 위기 상황이 왔을 때 어, 그렇게 조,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해서 뭐 사산이 되거나 유산이 되거나 산모 자체가 어, 실제로 사망하는 사고들이 있다라는 거는 어, 우리가 느끼는 우리나라 이런 선진 국가라는 수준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는 거죠. 그리고 만약 그런 당사자 입장에서는 그 지역의 사회적 안전과 인프라에 대해서 상당히 어, 열악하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대도시만을 집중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국가의 다양한 그런 안전에 대한 대비를 같이 할 수 있는 것을 고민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여러분이 익숙한 게 뭐 대기 환경, 이런 환경과 관련된 부분이겠죠. 이렇게 한번 사회 안전 지수를 살펴보시면서 그냥 관심도를 넓혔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부터는 재난안전 취약계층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 정의도 보면 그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의한 거, 그리고 재해구호법에 의한 거, 그리고 시행령에 있는 거를 갖고 왔고요. 어, 다음에는 유엔이 정한 것도 볼 텐데, 그 이 재난에 대한 취약계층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다고 제가 표현했는데, 어, 그것은 실제로 다른 전문가 분야에서는 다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자원봉사 분야에서는 어쨌든 취약계층을 위한 서비스 자체가 구호와 그 대응에 집중해 있었다면 지금의 재난 자원봉사의 트렌드 자체가 어, 재난의 복구 단계를 네 단계로 나눌 때 이 예방부터 어, 뒤에 사후 관리까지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그렇다면 각각의 그 대응 단계부터 실제로 어떤 대상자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할까를 고민하게 되죠. 지금이 그 시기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그 시기마다 취약계층이 누구인지, 취약계층이 어디에 가까운지를 어, 토의하는 자리가 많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이 재난 취약계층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고 사람들, 시민들의 생각도 넓어졌다라고 보일 것 같아요. 왜 시민들의 생각이 왜 중요하냐고 제가 말씀드린다면 재난의 복구는 어때요? 국가적인 서비스가 있고 어, 시민들이 실제로 도움을 주는 관계가 있고 실제로 거기에 대한 자원, 어, 실제로 기부라든지 물품을 전달하는 여러 가지 시민들의 참여 또한 어디서 나오겠어요? 어, 시민들의 인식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어, 실제로 많은 시민들이 재난의 취약계층에 대한 생각의 폭이 넓어져야 재난의 서비스 자체가 그 네 단계에 맞춰서 예방부터 사후관리, 어, 사후관리까지 실제로 서비스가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이 전문가가 필요하다고 해서 실제로 자원봉사자들이 여러분들이 동의하지 않고 실제로 그에 대한 욕구가 없다면 어, 서비스가 이루어지기가 어렵다는 거죠. 어, 오히려 이 감염 재난을 통해서 재난과 관련돼서 저희 국가적으로 저는 시민들의 수준이 상당히 어, 민감도도 넓어졌고 실제로 어, 수준이 높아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안전 취약계층이라고 보시면 떠오르신 분이 생각날 거예요. 어린이, 노인, 장애인, 뭐 경제적으로 볼 때 저소득층. 그래서 신체적, 사회적, 경제적으로 실제로 취약한 모든 대상을 말합니다. 대신에 재난에 따라서 여러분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복지 대상자를 떠오르지는 않으셔도 괜찮아요. 어, 그, 그 대상자만이 취약하다라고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구호법에 따라서는 어때요? 즉각적으로 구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구호법에 따라서는 이재민, 바로 떠오르시는 분이 이재민들일 거예요. 그 다음에 일시 대피자. 어, 이재민까지는 아니지만 즉각적으로 어떤 재난이 발생했을 때 대피해서 그 보호소에 있어야 되는 대상자들. 그래서 많이 떠오르는 장면들이 어때요? 이렇게 텐, 체육관에다가 어, 일시, 임시 대피소 차리고 거기서 있는 대피자들을 위해서 서비스하는 영상들이 가장 많이 노출됐을 것 같아요.
어, 실제로 하나하나 우리가 따지게 된다면 이 일시 대피자를 위한 서비스 또한 국가마다 지금은 많은 수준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 하나하나도 우리가 인권적인 어, 개념에서 어, 많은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실제로 이 외에도 어, 직접적으로 어떤 어, 대피를 하거나 어, 물질적인 서비스를 필요로 하지 않더라도 심리적으로 불안하거나 사회 적응이 필요한 사람에게도 실제로 구호의 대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행령에는 구호 약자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재난관리란 무엇이 있을까로 다섯 가지 기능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재난이 발생했을 때를 여러분이 떠오르시면 즉각적으로 대피를 하는 이동의 기능입니다. 어, 이동을 할 수 있고 없고에 따라서 뒤에서도 나오겠지만 그 기능을 도와줘야 되는 많은 보조자가 필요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자립성을 유지할 수 있는가. 이것은 어, 재난이 발생한 당시를 떠나서도 어, 실제로 그 이후의 사후 관리에서도 어, 실제로 그 재난으로 인한 피해를 극복하고 실제로 자립적으로 삶을 유지할 수 있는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응급 상황인 걸 인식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정보를 누가 줘야 되지? 계속 정보를 줬을 때도 접근성이 떨어지는 사람도 있고, 네 번째, 의사소통의 기능이 약한 대상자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어, 돌봄 기능 등에서 재난 전, 중, 후 이렇게 전, 중, 후로 다 나눴을 때도 어떤 도움이든 추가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인구 집단을 전체를 다 재난 약자가 어, 약자라고 통칭할 수 있고 실제로 재난 때 여러분이 관리해야 되는 대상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대상자별로 어떤 취약점이 있을까라고 보신다면 노인은 어쨌든 신체 기능이 저하됩니다. 앞에서도 빨리 이동하기 어렵고 위험을 인지하는 능력이 저하되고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런 재난의 서비스에 대한 여러 가지 공간적인 접근성이 제한되어 있다. 그래서 주변을 도와주시는 재난 지원자가 좀 평상시에 확보가 좀 요구되는 대상입니다. 뭐 장애인이라고 하면 장애인의 종류별로 더 많은 특징들이 있습니다. 어, 실제로 그 코로나 시기에 이런 어, 물품 서비스가 상당히 유리했다, 그러니까 도, 어, 많은 장애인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 어쨌든 어, 외부와 소통하는 것이 돌봄 서비스가 중단되면서 많이 어려웠을 때 어, 실제로 뭐 시각장애인이나 청각장애인의 경우에 그런 의사소통을 대체할 수 있는 요즘 사물 인터넷 많잖아요. 이제 그러한 서비스들이 도리어 장애인들에게 많이 도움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리고 응급 상황 때 대응 능력, 뭐 신체 능력을 떠나서 인지부터 여러 가지 능력들이 조금은 저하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한 보조자, 실제로 피난 지원자가 필요하고, 또 하나 피난 지원자라고 말하는 것이 여러분 자원봉사 그리고 전문가 그룹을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대신에 그 그룹들과 소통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 두 가지겠죠. 장애인 스스로도 이런 대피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되고, 실제로 그 서비스를 들어가는 그 지원자들 또한 장애인의 특성에 맞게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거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기술이 향상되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단독 대피가 어렵고 또 그에 따라서 정서적인 불안 증세가 좀 많이 예, 나타날 수 있는 그 그룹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다음에 어린이의 경우는 신체 발달이 어, 완전하지 못하다. 그래서 위험 상황에 대한 인지가 부족하고, 또 하나 어린이 시설 같은 경우 있죠. 보육 환경, 그 안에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사회적 측면으로 쭉 한번 살펴볼게요. 그 전반적으로 취약하다라는 대상은 여러분 인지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보험 취약계층이라는 곳은 뭐 우리가 화재라든지 어떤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 모든 어, 사회 경제적인 서비스를 개인 혼자 어, 대응하기 어려운 그룹들, 아, 뭐 거래시장 상인들, 특히 재래시장에 화재 사고 나면 어, 복구하거나 그걸 해결하는데 되게 장기간이 걸리죠. 그것을 보험 취약계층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취업 취약계층. 어, 취업 취약계층은 어, 우리가 사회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취업이 안 된 것이 그냥 여러분 개인의 몫으로 돌리는 것이 아니잖아요. 사회적인 부분, 그리고 그분들이 실업이 돼서 개인의 생계 부분, 생계 부분이 어렵게 되면 어때요? 당연히 거주의 문제도 발생을 하죠. 그렇게 되면 건강과 여러 가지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취업이 안 된 이 구조적인 부분 또한 그 재난에서 고민하고 있는 영역에는 들어가 있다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폭넓은 이야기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공감이 되는 부분도 있고 실제로 좀 공감이 덜 되는 부분도 있을 거는 같아요. 네, 정보 취약계층은 요즘 가장 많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보화 사회이고 지금 많은 그런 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들은 소통하게 되고, 오히려 공공 서비스 또한 정보 취약계층에게는 불리한, 어떻게 보면은 그것은 평등하지 않아 이렇게까지 말할 정도의 도리어 소외계층을 만들고 있는 사회이죠. 모든 것이 너무나 정보가 실제로 빠른 속도를 요구하고 있고 기능 중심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보에 취약한 것은 어떻게 보면 국가 서비스가 발전하면서 그것을 이용할 수 있는 수준까지를 같이 역량을 높여주는 것이 실제로는 평등하다라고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건 취약계층. 예, 보건이란 건 그냥 건강 상태가 열악할 수 있는 그룹들을 그냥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신 취약계층, 문화 취약계층이에요. 어, 실제로 정신 취약계층에 대한 관심도가 두 가지 측면에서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첫 번째는 평상시에도 이런 정서적인 불안 증세와 어, 그런 기저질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재난이 발생하거나 본인에게 직접적인 피해가 오지 않더라도 더 불안해지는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그 피해자를 도와주는 지원 그룹에서도 그것에 장기간 노출됐을 때 본인이 어, 감당하기 어려운 정신적인 문제를 호소하고 있다. 이 두 가지가 지금 어, 이슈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좀 다양한 어, 재난의 그 취약계층이 누구일까를 좀 생각하는 시간으로 열어봤고요. 그 중에서 여러분이 떠오르는 사례나 뭔가 특징들이 있다면 그것을 자원봉사 프로그램으로 만드실 방법을 함께 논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